JYP 대표 박진영이 김다현의 무대를 보고 한마디를 남겼다. 그는 세 가지 이유로 김다현은 해외에서 가장 유명해질 수 있는 트로트 가수가 되었다라며 깊은 분석을 내놓았다. 박진영이 과연 무엇을 발견했기에 김다현을 이렇게 평가했을까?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김다현의 숨겨진 비밀을 지금부터 파헤쳐보자. 추석을 앞두고 가정의 따뜻한 웃음을 책임질 4명의 트로트 스타들이 JTBC 인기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에 출연할 예정으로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오는 9월 14일 방송될 추석 특집에는 손태진, 인호, 전유진, 김다현이 등장하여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특히 손태진, 인호, 김다현이 처음으로 아는 형님들과 만나는 자리로 이들이 어떤 케미를 보여줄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 전유진은 이미 지난해 4월 아는 형님의 출연의 노래와 춤, 다양한 에피소드를 선보이며 큰 화제를 모은 바 있다. 이번 방송에서는 그와 형님들 사이에 어떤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질지 더욱 기대를 모은다. 손태진, 인호, 전유진, 김다현은 트로트 특유의 매력을 선보이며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노래 파티를 예고했다. 추석을 맞아 온 가족이 모여 이들의 무대를 감상하며 웃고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으로 보인다. 이들의 유쾌한 입담과 감동적인 무대는 다는 형님을 통해 안방극장을 뜨겁게 달굴 예정이다. 제작진은 이들이 각기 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고 자신하며 이번 특집 방송이 트로트 팬들은 물론 트로트를 사랑하는 시청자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할 것이라고 전했다. 한편 손태진, 인호, 전유진, 김다현이 출연하는 나는 형님 추석 특집은 오는 9월 14일 저녁 8시 50분에 방송될 예정이다. 이 방송은 그들의 특별한 추억과 감동을 담아 오랜 시간 기억에 남을 추석 선물 같은 시간이 될 것이다. 아는 형님과 함께하는 이번 추석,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준비를 해보자. JYP 대표 박진영이 김다현의 무대를 보고 남긴 한마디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세 가지 이유로 김다현은 해외에서 가장 유명해질 수 있는 트로트 가수가 되었다라는 평가와 함께 김다현의 무대에 대한 분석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과연 박진영이 꼽은 그 세 가지 이유는 무엇일까? 그리고 왜 그는 김다현이 글로벌 트로트 가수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확신했을까? 먼저, 박진영이 김다현의 무대를 보며 가장 먼저 언급한 것은 그녀의 독창적인 음색이다. 김다현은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음색을 구축해왔다. 박진영은 이 점이 해외 팬들에게 큰 매력을 어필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
트로트가 단지 한국 내에서만 사랑받는 장르로 머무르지 않고 세계적인 음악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런 독창성에 있다고 그는 설명했다. 두 번째로 박진영은 김다현의 무대 장악력을 언급했다. 김다현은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감정과 이야기를 관객들에게 전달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었다. 박진영은 그녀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스토리텔러라며 김다현의 무대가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이유를 설명했다. 이러한 무대 장악력은 특히 해외 관객들에게 신선하고 강렬한 인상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마지막으로 박진영이 주목한 것은 김다현의 끊임없는 노력과 성장 가능성이다. 김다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무대 경험과 철저한 자기관리로 꾸준히 성장해왔다. 그녀의 열정과 헌신은 이미 국내 팬들에게 잘 알려져 있으며 박진영은 이러한 성실함이 해외 시장에서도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확신했다. 그는 김다현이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고 새로운 도전에 맞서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가수라며 그녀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다. 박진영의 이러한 분석은 김다현이 단순한 국내 스타를 넘어 글로벌 트로트 가수로 성장할 충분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음을 다시 한번 증명해준다. 이제 중요한 것은 그녀가 어떻게 이 잠재력을 현실로 만들어 나갈 것인가 하는 점이다. 김다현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이러한 이유로 박진영의 분석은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으며 김다현의 글로벌 무대 진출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더 높아지고 있다. 김다현이 과연 이 예측대로 세계적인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그 미래를 주목해보자. 또한 최근 방영된 MBN 인기 프로그램 탑텐쇼 한일 27회 14회에서는 손태진과 홍자의 듀엣 무대가 큰 화제를 모았다. 이들은 화려한 의상과 독특한 컨셉으로 마치 새롭게 결혼한 커플이나 태국의 왕자를 연상시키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코리아 재팬 탑텐쇼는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가수들이 모여 양국의 숨은 명곡을 선정해 경연하는 음악 예능 프로그램으로 트로트, K-팝, J-팝 등 다양한 장르의 곡들이 경쟁을 펼치는 무대이다. 매 회마다 색다른 무대와 감동을 선사하는 이 쇼는 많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이번 14회 방송에서는 최강 듀엣이라는 주제로 한국과 일본의 가수들이 짝을 이루어 환상적인 듀엣 무대를 선보였다. 또한 예상치 못한 특별 게스트들까지 등장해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그 중에서도 특히 주목받은 무대는 손태진과 홍자의 깜짝 변신이었다. 정규 멤버로 활약 중인 손태진은 이번에 첫 출연한 홍자와 듀엣을 이루어 빛나는 보석으로 장식된 화려한 의상을 입고 등장했다.
이들의 모습을 본 많은 사람들은 태국의 왕자 같다며 감탄을 쏟아냈고, 이에 손태진과 홍자는 태국식 인사말인 사와디캅을 외치며 유쾌한 분위기를 더했다. 이번 방송에서 에녹이 이끄는 에녹 스타러브 팀과 맞붙은 손태진과 홍자는 무대 뒤에서도 팽팽한 신경전을 펼쳤다. 에녹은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이번에는 내가 이길 것 같다며 도발했고, 홍자는 고급스러운 아름다움으로 어디서도 이길 수 없다고 받아치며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다. 이어진 그들의 무대는 음악적 완성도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시각적 즐거움까지 선사했다. 손태진과 홍자는 완벽한 화음과 탁월한 무대 매너로 관객들의 뜨거운 환호를 이끌어내며 그들의 케미스트리와 함께 뛰어난 무대 연출이 더해져 최고의 무대로 손꼽혔다. 한편 에녹 팀과의 대결은 끝까지 긴장감을 놓지 않았으며 누가 승리를 차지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졌다. 탑텐쇼 한일은 매회 새로운 컨셉과 다양한 무대를 선보이며 한일 양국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다. 다음 회차에서도 어떤 깜짝 무대가 준비될지 기대감을 자아내고 있다. 손태진과 홍자의 이번 듀엣 무대는 추석을 앞두고 가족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선물이었다. 그들의 뛰어난 케미와 화려한 무대 연출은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순간을 만들어냈으며 시청자들은 앞으로도 이들이 보여줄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탑텐쇼 한일의 열기 속에서 김다현, 트로트계의 황금 막내는 다시 한번 팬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다. 두 팀의 대결을 지켜보던 김다현은 손태진과 홍자는 마치 신혼부부 같고 에녹과 별사랑은 마치 오래된 부부 같다고 한마디로 상황을 정리하며 날카로운 관찰력과 유머 감각을 뽐냈다. 김다현의 재치 있는 발언은 현장 분위기를 한층 더 활기차게 만들었고 팬들과 출연진 모두에게 큰 웃음을 안겨주었다. 그녀의 이러한 날카로운 분석은 에녹과 별사랑 팀을 난감하게 만들었으며 특히 신경전이 계속되던 와중에 김다현의 한 줄 평가는 그들의 의도치 않은 약점을 부각시키는 결정적인 순간이 되었다. 김다현의 날카로운 발언은 그녀가 단순한 막내가 아니라 프로그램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음을 다시 한번 증명해냈다. 그녀의 직설적이고 통찰력 있는 의견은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고 프로그램의 재미를 더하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크레아 스튜디오 측은 손태진과 홍자가 그들의 뛰어난 가창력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고 말하며 이들의 무대는 공연 내내 관객들을 소름 돋게 만들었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들의 무대가 끝난 후에도 관객들은 여운에 젖어 다음 무대를 기다릴 수밖에 없었으며 이들의 공연이 앞으로도 탑텐쇼 한일의 또 다른 명장면으로 남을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입니다. 한편 탑텐쇼 한일에서 주간 최고의 곡을 선정하기 위한 투표 절차도 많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크레아 스튜디오의 웹사이트를 통해 매일 각 계정당 세 곡에 대해 투표할 수 있으며 투표는 사이트에 접속한 후 팝업창을 클릭해 투표 화면에서 진행됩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팬들이 자신이 응원하는 곡을 더욱 적극적으로 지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각 팀이 곡을 선택할 때도 전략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탑텐쇼 한이는 매주 화요일 밤 10시에 방영되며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 사이에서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이 시청자들에게 얼마나 큰 감동을 줄지, 그리고 김다현의 날카로운 분석이 앞으로 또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